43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전체 집합이 있고 이거의 두 부분 집합 A랑 B가 있다. 그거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이고, 상수 A는 집합 A 안에 있으니까 우리는 집합 A를 완성시켜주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러기 위해서 조건 1번을 보면은 뭐라 돼 있냐? 이렇게 써져 있고, 이거를 식 정리해줘서 여집합으로 묶는 느낌으로 바꿔주면은 A, 교, B 전체의 여집합은 1, 2, 4, 5다. 이렇게 쓸 수 있고, 이거를 다시 양변에 여집합 취해준다는 느낌으로 식변형해주면 A, 교, B equal 3 이겠네요. 전체 집합에서 요거를 빼주면 되니까. 즉 집합 A는 3을 원소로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집합 A는 여기 3 이렇게 있고 3을 원소로 가지고 있다는 거죠. 그쵸? 근데 집합 A를 보면은 1은 가지고 있는데 3이 아직 없어. 즉 우리는 2-3이 3이라는 걸 찾았고, 계산을 해주면 A는 2다. 정답은 2번이네요.